시내산 언약과 도약이라는 책을 왜 읽어야만 할까요? 그것은 우리의 신앙이 도약을 감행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. 도약이라고 말하면 사람들은 도약이 뭐야? 도약은 좋은 것 아니야? 이렇게 말합니다. 현대 mentality를 이해하기 위한 핵심 키워드는 신성한 내면의 구상화, 의미와 통일성, 도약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시내산 언약과 도약은 도약이 무엇이고 또 도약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조명한 책입니다. 시내산 아래의 금송아지 사건이 왜 도약인지 살펴보고 우리는 그런 도약으로 가지 않고 올바른 예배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. 이 현대 mentality 속에 오염되어 가는 기독교 신앙, 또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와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 시내산 언약과 도약을 권해드립니다.